홈플러스가 심각한 유동성 위기에 직면하며 연말까지 전국 5개 점포의 문을 닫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지난 3월 홈플러스는 기업 회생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MBK 파트너스 김병주 회장이 M&A 성사 전까지 폐점을 막겠다고 공언했지만 자금난 앞에선 어쩔 수 없었던 걸까요? 홈플러스 측은 적자 점포의 영업 중단은 현금 흐름 개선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며 확정된 사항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거래 조건 악화와 납품 중단으로 이미 많은 점주들이 떠났고 정상적인 영업이 불가능한 지경이라고 호소합니다. 노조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사실상의 폐점 수순이라며 조합원들은 단식투쟁까지 불사하고 있습니다. 더욱 암울한 소식은 지난달 27일 마감된 공개 매각 입찰이 무응찰로 끝나 홈플러스 회생은 더욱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는 점입니다. 홈플러스는 폐점 점포 직원들을 다른 지점으로 전환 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불안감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홈플러스의 위기가 고금리 시대에 무리한 차입 경영의 결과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공격적인 M&A 이후 재무구조가 악화되었고 온라인 쇼핑 시장의 급성장 속에서 경쟁력을 잃었다는 분석입니다. 반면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홈플러스의 붕괴는 대형마트 규제와 소비 트렌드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결과라는 주장입니다. 유통시장의 지각 변동 속에서 홈플러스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12월 29일 회생계획안 제출 기한까지 홈플러스는 계속해서 입찰 제안서를 접수할 예정입니다.